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지금부터 이 미오 프라텔로를 같이 즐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극중에서 나오는 그 군만두와 어, 미오 프라텔로 이렇게 해가, 해가지고 어, 짧게 짧게 들려드릴 텐데 어, 가사 모르셔도 그냥 신나게 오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 무슨 소리를 내셔도 상관없으니까 함께 즐기시면서 저희가 양쪽에서 짧게 짧게 같이 부를 수 있는 부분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동작이라든지 그걸 함께 하시면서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가보겠습니다. 오, 육, 오, 육, 칠, 팔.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
이탈리아 라비올리 왔다.
왔다 왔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아, 네, 좋습니다. 아, 여러분 다 같이 일어나서 한번 즐겨볼까요? 날도 추운데. 만두 만두 일어나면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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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자, 손 들어주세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한 손으로 찍고 한 손으로 흔들어주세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자, 일어난 김에 신나게. 자, 일어난 다음에 뭐죠? 뛰어야죠. 그죠? 이번엔 뛰어봅시다. 뛰어볼까요? 하나, 둘, 셋! 뛰어 뛰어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누가 널 위해 살아야 천사.
천사.
어, 미오 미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내가 죽든 말든 이 세상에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나의 형제 나는 다를 수 없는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다 같이 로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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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오늘 네, 마지막 주에 첫 공연이었고 어, 이제 또 즐기는 시간이죠. 같이 싱어롱 데이가 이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싱어롱 데이는 함께 즐기기 위해서 촬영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네, 휴대폰 및 카메라 및 녹음기 및 각종 기계들 네, 넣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